안녕하세요. 부동산 홈쇼핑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곳은 강원도 춘천시 남산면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주택과는 바로 접해 있어요. 이렇게 시원한 청정 자연 계곡을 접하고 있습니다. 여름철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시원한 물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매물입니다. 자, 주택가 근린생활시설로 허가가 나 있는 근생주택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처음 방문하신 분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전국에 엄선된 좋은 매물 정보를 문자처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자, 우리 본체의 모습이고 바로 앞쪽 전면 쪽으로 시원한 청정자연 계곡을 접하고 있어요. 어, 사시사철 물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매물, 근생시설, 어, 일반 음식점 근생시설로 허가가 나 있고 주택으로도 허가가 나 있습니다. 이 차선에 또 접하고 있어서 차량 진입 여건도 편리합니다. 주택 전면부, 측면부 쪽으로는 넓은 이렇게 마당 공간들이 있어요. 하부 쪽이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작업 공방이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음식점과 전원생활 같이 병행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이에요. 입지 조건이 매우 좋습니다. 자, 이 데크 위에 바로 올라오면 시원한 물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자, 차량 통행도 꽤 되는 곳이고, 자, 여기가 또 관광지 인근이에요. 홍천과 춘천 경계점에 있습니다. 두 도시가 이십 분 생활권에 위치를 하고 있고, 치유하고 힐링하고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전원생활 하실 분 추천드립니다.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면적들이 많습니다. 자, 바로 앞쪽에 전면 쪽에 청정자연 계곡이 흐르고 있고, 실제 부지 면적은 어, 공부상 면적보다 더 넓게 사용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생시설과 주택으로 허가가 난 매물. 바로 앞쪽이 어, 삼거리이기 때문에 차량 진입 여건 좋고 차량 통행도 제법 됩니다. 자, 이 부분도 차량이 지금 통행하는 그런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주택, 자, 앞쪽, 측면 쪽 넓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죠.
자, 주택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내부 근린생활시설과 함께 허가가 나 있다고 말씀드렸죠. 뭐 효소 사업하거나 아니면 뭐 나만의 작업 용도가 많이 필요하시거나 뭐 닭백숙집, 뭐 음식점 하실 분들 좋을 것 같아요. 총 연면적이 삼십육 평, 주 구조가 경량 철골조로 시공이 돼 있습니다. 현재 화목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여기가 광역 상수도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자, 인근으로 홍천 시내, 홍천 아이씨 한 이십오 분 거리, 남춘천 아이씨가 십오 분, 춘천 시내 이십 분, 그리고 알파카월드, 뭐 비발디파크, 감악산, 레고랜드 다양한 관광시설이 인근으로 즐비하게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 화장실 공간, 식당 영업하실 분들은 조금만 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구조가 영업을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돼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렇게 넓게 이런 데 테이블 같은 거 갖다 놓기 좋겠죠. 기존에 또 음식점으로도 활용을 했던 그런 주택으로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바로 전면 쪽에 평상 같은 거 조금 정비하시면 뭐 닭백숙 같은 거 팔아도 물소리 들으면서 시원하게 야외에서 먹기도 좋겠죠. 힐링하고 전원생활하기 아주 좋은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매물입니다. 전체 연면적 삼십육 평의 넓은 연면적 이억 미만의 아주 합리적인 금액의 매물입니다. 내부는 그래도 얼추 수리가 됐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